자, 완성이 되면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떻게 퀄리티가 좋아지는지 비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차 다른 느낌. 안녕하세요, 오토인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이오닉 5 이륜차입니다. 자, 어떤 작업을 소개를 해드릴 거냐면, 앞전에 23년도 12월 달에 무시동히터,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를 장착한 차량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작업을 진행을 할 거냐면, 기존의 토출구 주변을 MDF를 이용해서 이렇게 마감재를 별도로 가공해서 썼는데, 자, 이번에 사출 금형으로 완제품으로 순정형처럼 제작이 돼서 나와서 마감재를 무상으로 교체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베바스토 코리아에서는 자, 이런 아주 자세한 부분까지도 AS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무상으로 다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감재 좀 다시 한번만 비교해 주십시오. 자, 완성이 되면 어떻게 바뀌었는지, 어떻게 퀄리티가 좋아지는지 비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끝나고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신형 사출로 순정같이 토출구 쪽 마감재 교체를 무상으로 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기존 마감재 한번 비교해 주세요. 자, 기존 마감재는 또 한번 뒤집어 보세요. 자, 이렇게 MDF를 이용을 해서 다시 한번 뒤집어 주시고요. 작업을 했던 건데, 뭐 이것도 나쁘진 않지만 비교해 보시는 것처럼 사출성형 원래 순정틱하게 만들어진 마감재로 이렇게 작업하면 작업 퀄리티가 그만큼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순정 아닌 순정 같은 느낌 그대로.
자, 베바스토코리아 총판 웰텍에서 제작이 된 순정형 마감재입니다. 아이오닉 5 차량에만 일단 적용하고 있고요. 자, 2월 29일 말일까지 베바스토코리아 장착 보증서 교체 가지고 계신 분들은 무상으로 교환 받을 수 있으세요. 자, 추가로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차주분께서 이렇게 기역자로 마감재를 하나 꺾어서 기존에 저희가 작업해 준 거에서 바람을 이렇게 발 쪽으로 좀 더 나갈 수 있게 이런 아이디어를 발휘하셔가지고 이렇게도 사용하시네요. 자, 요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도 뭐 아크릴 같은 걸로 기역자로 꺾어서 하시면 아무래도 발 쪽에 추운 거를 좀 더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이상으로 실내 토출구 마감재 무상 교체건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토인이었습니다.